어, 어느 정도 참고 서로 노력을 해야 되는 정도야.
음,
그러면 이혼 얘기 안 해요. 근데 이제 이거는 누구 하나 말라 죽겠다.
음, 말라 죽겠다. 음,
이거는 같이 사는 게 나을 게 없다.
음, 오이, 음.
득이 아무것도 없다. 이럴 때는 오히려 구독, 좋아요, 구독. 안녕하세요. 쌍문동 애기선녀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우리 선생님께 이제 부부가 상담을 오시거나 또는 이제 뭐 따로 오시더라도 부부의 관계 얘기 또는 이제 남녀분들 관계 얘기, 궁합 이런 거 이제 상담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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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쵸, 그쵸.
네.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이제 어디까지 조언이 가능할까?
왜 우리 흔히들 성격, 성격.
네. 네.
궁합 보려면 성격 당연히 봐야죠.
음, 음,
집안, 그리고 또 싸움을 대처하는 방법들, 그리고 뭐 조상을 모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뭐 신의 집이면 이런 줄을 보시는 때도 있어요.
어, 음,
근데 이제 그거는 좀 특수한 케이스고, 또 뭐 속궁합 같은 거 이런 것도 할 때가 있는데, 제가 얘기를 해서 나온다는 거는 문제가 될 만한 것들.
음, 음. 아,
그러면 속궁합도 얘기해요. 그냥 너무너무 그냥 무난한 기본이야.
아,
그럼 얘기 안 해요.
음, 음.
네.
근데 그게 이제 살아가면서 문제가 될 때, 음,
될 때. 될 때. 그래서 제가 기억나는 속궁합 얘기를 했던 적은, 저도 되게 아까 겁도 많고 막 하다고 했잖아요.
음,
전 또 그리고 부끄러움도 많고, 제가 첫 만남에 막 대화를 잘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또 상담하시는 내담자분들한테나 그러지 일상적으로 가면요 또 되게 넉살 좋은 편은 안 돼요.
음,
낯도 많이 가리는 스타일이고 원래 저는.
음, 음, 음,
근데 이제 속궁합 얘기가 어쩔 때 나오냐면, 그때 케이스는 그런 거였어요. 이 여성분은 일반적인 취향이에요.
음, 음,
근데 새롭게 만난 남자가 어 결혼 얘기도 돼, 뭐해, 너무 좋아. 근데 이 여성분도 나이가 이게 좀 뭐라 해야 될까, 어느 정도 들어 있으신 상태이기 때문에 결혼을 너무 하고 싶으신 거예요.
음. 결혼 적령기. 네.
그래서 너무너무 상대를 잘 만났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만 상담하던 와중에 마지막에 속궁합에 대해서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음, 음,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이 여성분은 이제 일반적인 취향인데 이 남자분은 막 코스프레하고 뭐 좀 되게 좀 특이한 취향이 많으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 여성분이 이거 가지고 스트레스가 많았대요.
어, 음,
근데 그래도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 얘기는 안 했지만 스트레스가 되게 많으신 상태더라고요.
음,
그래서 조금 이거는 이제 문제점이 될 때는 나와요.
음,
근데 이제 왜 일반적으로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내 마음이 좀 안 들어요. 내가 만족이 좀 안 돼요. 좀 뭔가 모자라요.
음, 음, 음,
이런 건 얘기가 잘 안 나오고요. 이게 진짜 문제화가 될 때.
음.
문제가 될 때.
그런 문제점들이 나왔을 때 해결 방법은 아니어도 뭐 이혼해 또는 뭐 만나지 마세요.
음.
이렇게까지 조언이 나가진 않, 않잖아.
아, 어, 나갈 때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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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갈 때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였죠, 여러분. 정말 잘 지내는 사람들 이혼시키냐?
음.
그러지 않아요.
아, 그쵸, 그쵸.
네, 그러지 않아요.
아, 음, 음,
그건 당연한 것이고. 그리고 또 이거는 어, 어느 정도 참고 서로 노력을 해야 되는 정도야.
음,
그러면 이혼 얘기 안 해요.
음, 음.
근데 이제 이거는 누구 하나 말라 죽겠다.
말라 죽겠다. 음,
이거는 같이 사는 게 나을 게 없다.
음, 음.
득이 아무것도 없다. 이럴 때는 오히려, 오히려 마이너스인 관계인 거예요.
오이, 음,
서로 서로가.
음,
근데 간혹 그럴 때 있어요. 이, 이 커플은, 이 부부는 이혼을 해야 되는 부부는 맞는데 너무 좋아해.
음. 어, 어, 어.
그럴 때 있어요, 가끔.
아, 서로 같이 있는 게 마이너스인데,
네. 그러니까 가끔 너무 나도 얘가 헤어져야 때, 헤어져야지 편한 걸 알아요, 스스로.
음, 어, 어,
근데 너무 좋아해. 그러면 만나봐야 돼요. 그리고 근데 이 끝은 얘기는 해주죠.
음,
그러면 이거는 피폐해질 때까지 누구 하나 끝, 끝까진 가야 된다.
아,
그런 얘기를 이제 먼저 해주고 그럴 마음까지는 생각을 해라.
음, 음,
근데 내가 알면서 지금 당장 편하기를 바라는 건 본인의 욕심이라고 저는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냉정하게.
음,
그래서 무조건 깨져라 말아라 뭐해라 이게 아니라 지금 내가 힘든 부분들이 어디에서 힘든 건지 이게 어떻게 해결이 돼야 되는 이런 걸 이제 얘기를 해주는 거지, 아니 이 사람이 같이 살고 싶어 하는데 무조건 이혼해.
음, 음,
이건 안 되는 거죠.
음, 음.
안 돼요.
충분히 공감이 되고 이해가 돼야지 이제 이해가 되는 상황까지 이제 설명을 해주시는 거네요.
음. 네.
아,
근데 가끔 답이 없는 분들이 있어요. 구체적인 예를 들어드릴게요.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보세요, 초코님들.
네.
이 남편이 바람을 펴.
아,
상습적으로.
아, 상습 해요?
안 고쳐져요.
어, 네.
안 고쳐지는데 이 여자는 아이를 혼자 키울 능력이 없다고 생각을 하셔서 이 남자하고 헤어지지 못해.
어,
힘든데.
알고 있는데.
아니,
아, 그런 분들 있을 수 있겠네요.
있어요. 경제적인 이유가 들어간다거나 뭔가 이제 혼자 하는 게 힘들다거나 그러면 또 이 남편이 이혼도 안 해줄 뿐더러 내가 소송을 할 마음까지도 이게 뭔가 이렇게 마음이 거기까지도 안 되고 그런 분들은 그분이 결정하는 수밖에 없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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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성. 네. 그쵸. 말을 해줘도, 아, 안 한대요.
근데 당장 이게 사는 게 그럴 때는 이게 이럴 때가 제일 힘들어요.
어,
사실 이런, 이런 케이스가 제일 힘들어요.
음, 음.
음.
그런 분들은 스스로 깨고 나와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요.
음. 깨고 나와야 돼. 내가 너무 힘들면 정말 이제 아이하고 작게 어떻게 해서든 새롭게 해야 되는데 이제 이러다가 제일 아, 안타까운 케이스는 시간만 흘러요.
음, 음, 음,
그러면 이 여성분 입장에서는 난 아이만 키우면서 시간만 흐르면 가정주부로 뭔가 진짜 경력이 단절된 느낌이야.
음,
그럼 나중에는 더 엄두를 못 내세요.
음,
나중엔 아이가 커서 이혼해야지 하는데 아이가 커서도 나는 뭔가 내 뚜렷한 직업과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그냥 포기하고 사셔요. 한 집에서.
아, 음,
그럴 때 제일 안쓰러운 건 아이가 다 알아요. 그래서 아이가 나중엔 엄마도 안 보고 아빠도 안 봐요.
아, 그럴 것 같아.
그러면 이 여성분 입장에선 아이만 보고 어떻게든 버텼는데 세상이 무너지는 거야.
세상이 무너지는구나.
그러니까 이거는 그럼 누구 원망을 해요, 이게.
아,
그래서 세월이 흘러가면 이게 손을 써야 될 때 안 쓰면 악화가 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진짜 예를 든 케이스지만, 그래서 왜 우리 부모님들 보면 예전엔 이혼이 흠이야, 이혼하면 안 돼, 뭐해, 막 이런, 그러면 진짜 육십, 칠십이 되셨는데도 맨날 싸우세요.
음, 음,
근데도 같이 사셔요.
음.
타이밍을 놓치면요, 그냥 사는 거예요.
아, 아,
왜냐면 그때 가서 이혼을 한다고 한들 내 마음 편해질 거 말고 막 그렇게 큰 차이는 없거든요.
음.
음.
딱 공감 가는 딱 그런 사, 사례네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제 나중에는 아, 우리 아빠나 엄마만 진짜 힘들게 해서 난 아빠하고 얘기 안 해.
음,
그럴 때는 이제 온전한 가족의 테두리까지 못 가져가시는 거야. 그래서 이제 저는 그건 거죠.
음,
이제 그렇게 한 것보다는 이혼을 지향하는 게 아니라 한 명이라도 건강하고 온전한 사랑을 나눠줄 수 있으면 이혼이 흠이 아닌 거야.
음, 음,
그게 이 사람한테 살 길인 거야. 그러니까 살 길을 알려드리는 거야.
음.
음.
어디까지 조언 가능할까에 대해서는 살 길을 조언해 줄 수 있다.
그쵸. 음.
와, 감사합니다, 선생님.
끝!